69절에서 75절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구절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목을 가장 비통한 눈물, 이렇게 제가 이제 제목을 붙였어요. 세상에는 여러 가지 눈물이 있죠. 그러나 베드로처럼 이렇게 가장 비통한 눈물을 흘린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 이것이. 이 모든 사건이 수요일 날, 수요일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에 발생한 일이에요. 사탄과 예수님의 마지막 격전장이 다가오고 있는 그 순간이었었어요. 지옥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향해서 입을 있는 대로 크게 벌리고 있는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대적들과 함께 비겁하게 불을 쬐고 앉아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나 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고 요한복음 15장 15절에서는 친구라고 불러줬어요. 친구라고. 그렇게까지 친구랬던 베드로였었는데 지금은 비겁하게 종들 가운데 불을 쬐고 앉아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붙잡혀서 대제사장 이제 안나스에게 먼저 붙들려 갖고 그것에서 안나스는 예수 그리스도께 그분의 교리에 대해서 이제 물었고, 다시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 가야파에게로 가셨어요. 그 해에는요, 대제사장이 두 명이 있었던 해예요. 한 사람이 아니고 두 명이. 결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베드로조차도 그분을 저주했는데 심지어 세 번째는 저주하기까지 하면서 부인하고 말았던 것이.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승리하기 전까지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은 사탄에게 비참한 패배를 이제 당했죠. 우리는 하늘 왕국 역사를 통해서 소위 말하는 천국이라고 그러죠. 이 땅에 보이는 왕들 전부 다 패배했어요. 다 패배하고 넘어갔어요. 사탄에게 다 넘어갔어요. 아담을 비롯해서 노아를 비롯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말할 것도 없이 전부 다 넘어갔어요. 요셉도 그렇고 다윗은 간음까지 했죠. 모세는 또 살인자였었죠. 롯은 타락했고 이삭도 거짓말했고 예레미야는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지 않고 이집트까지 내려갔었어요. 이집트의 타파네스까지. 욥도 불평을 했고 결국은 자기의 모든 것을 갖다가 하나님께 다 뒤집어 씌우고 말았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세 번이나 거역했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끝끝내 거역하고 올라가고 말았죠. 베드로는 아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세 번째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세 번이나 저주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을 보아도 모두 실패했다 이것이요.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 자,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후에 닭이 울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쳐다보신 바로 그 순간에 베드로의 그 비참한 상황, 비통한 그 순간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 누가복음 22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에 61절이요. 그러자 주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쳐다보시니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라고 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한지라 베드로가 밖으로 나가 비통하게 울더라. 비통하게 울었더라 그랬어요. 베드로는 요한과 함께 안나스의 대제사장 안나스의 집에 들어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 카야파의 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 결과 그는 12제자 중에 수제자였었는데 일시적으로 제자의 직분을 잃어버렸어요. 제자의 직분을 잃어버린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직분을 회복시켜 주시고자 날카롭게 예수님께 베드로에게 질문을 시작해요. 이거는 너무나도 무섭고 예리하고 양심에 찔리는 질문인데 요한복음 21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을 봅니다. 15절에서 17절을 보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식사를 끝마쳤을 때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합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 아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더라. 주께서 그에게 두 번째로 다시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라고 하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세 번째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사랑하시나 주께서 그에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베드로가 상심하더라. 그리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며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그랬어요. 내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라 했어요. 제자들이 식사를 마친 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문제를 어떻게 결론을 내리시는가, 어떻게 정리를 해주시는가, 우리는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베드로에게는 반드시 해결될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베드로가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베드로는 제자로서의 지위를 잃어버린 상태에 있었어요. 자, 한 천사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무덤에 찾아온 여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마가복음 16장 7절을 봅니다. 마가복음 16장 7절을 보세요. 그리고 너희는 가서 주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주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리니 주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곳에서 너희가 주를 보리라고 말하라 하시니 그랬어요. 여기 눈에 들어오는 여기 단어가 있죠. 주의 제자들과 베드로 그랬어요. 베드로를 그분의 제자들에서 분리시켜버린 거예요. 주의 제자들과 베드로 그랬어요. 베드로를 비롯한 주의 제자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베드로를 주의 제자들과 베드로라고 떼어서 구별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베드로는 이미 주의 제자들에서 12명에서 열에 대해서 밀려나 있는 거예요. 그 제자의 직분에서. 베드로는 제자로서의 신분을 잃어버린 상태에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그는 제자의 직분을 회복할 수 있는 그 순간에 와 있는 거예요. 그 순간에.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에 예수님의 세 번의 질문을 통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하면서 내 양들을 먹이라, 내 양들을 먹이라, 내 양들을 먹이라 하면서. 그런데 베드로가 잃어버린 제자 직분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이나 부인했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은 세 번 부인하는 씨를 뿌렸기 때문에 자신이 뿌린 씨를 거두어 드리지 않으면 안 되었어요. 쏟아놓은 것을 거두어야 되겠어요. 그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 부인한 씨를 뿌렸던 것을 세 번의 새로운 고백을 통해서 그는 스스로 뿌린 씨를 거두어 드려야만 됐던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제자 직분을 회복해 주시는가, 어떻게 회복해 주시는가 우리는 잘 살펴봐야 돼요. 마귀는 특별히 베드로에게 관심이 많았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이 마귀의 공격 대상이 되었지만은 특히 베드로에게 관심을 가진 것은 베드로가 12 제자 중에 대표 제자예요. 수제자라 이것이. 그래서 마귀는 기회만 있으면은 베드로에게 집중 공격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일찍이 이것을 아시고 사탄의 공격에 대해서 경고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대표적으로 뭐라고 당부하셨는가? 누가복음 22장을 봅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2절을 보죠. 누가복음 2장 31절에서 32절을 봅니다. 그러나 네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으니 네가 회심하게 되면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고 하시더라 그랬어요. 그 31절도 읽어보면은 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처럼 키질하려고 왔느니라 그랬어요. 밀처럼 키질하려고 왔다 그랬어요.
이 구절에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네가 사탄에게 기지를 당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이렇게 기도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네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하자면 사탄의 시험을 겪더라도 믿음에 약해지지 않도록 그분께서 기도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누가복음 22장 33절에서는 어떻게 되는가? 주여, 주와 함께라면 감옥이나 죽음에까지라도 가기로 준비되어 있나이다. 아주 의기양양해 있었어요. 그러나 결국 베드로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이나 부인함으로써 사탄의 시험에 보기 좋게 걸려 넘어졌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가 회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베드로는 자신의 생각과 힘만으로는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깊이 깨닫게 된 것이에요. 요한복음 21장 15절로 다시 보죠. 요한복음 21장 15절로 다시 봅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식사를 끝마쳤을 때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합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그랬어요. 베드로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질문은 아주 예리했던 것이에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첫 질문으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묻지 않으시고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평상시에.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다른 제자들만큼도 아니고 네가 다른 제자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 누구보다도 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고 평상시에 자청했던 사람이에요. 또 그렇게 공언까지 했어요. 얼마나 큰 소리 쳤는가. 마태복음 26장을 보죠. 마태복음 26장 35절. 마태복음 26장 35절입니다.
베드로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설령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아니하겠나라고 하니 다른 제자들도 모두 그렇게 말하더라 그랬어요. 아주 의기양양했었죠. 그런 베드로인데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거예요. 자, 마태복음 26장 33절을 다시 보죠. 33절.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설령 모든 사람이 주로 인하여 실족할지라도 나는 결코 실족하지 아니하겠나이다라고 하니 그랬어요. 자기는 결코 실족하지 아니하겠다 그랬어요. 베드로는요, 주여 그러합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라고 말을 할 뻔했는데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하고 싶었겠지만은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겠지만은 용케 참아내고 어떻게 얘기하냐. 실제로는 그 절반만 입으로 내뱉은 거예요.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그 말을 못하고 주여 그러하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이제는 자랑할 것이 없어요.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한 것은 진실이었고 나머지 다른 말들은 모두 진실이 아니었었어요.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만 사실인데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을 버리거나 철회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요한복음 18장 10절을 보죠. 베드로가 얼마나 용감했는가. 요한복음 18장 10절을 봅니다. 그때 시몬 베드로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의 오른쪽 귀를 잘라 버리더라. 그 종의 이름은 말코니라 그랬어요. 말코더라. 용감하죠. 칼을 빼가지고서 종의 이 귀를 갖다 내리쳐서 잘라버렸어요. 보통 용기 갖고 할 수가 있어요. 그게 힘들죠. 그만큼 베드로는 육신적으로 혈기왕성하고 용감했던 사람이에요. 주님을 위해서라면 정말 칼로다가 그냥 내려치는 거 아무것도 아니었었다 이것이에요.
문제는 그러한 베드로의 행동에 사탄이 개입해서 베드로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데 있었던 거예요. 바로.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양 어린 양들을 먹이라 그랬어요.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린 양들을 맡기신 거예요. 어린 양들을 lambs라고 그랬고, 이건 뭐냐? 이 시대에 젖먹이 그리스도인들, 갓 태어난 그리스도인들. 아주 어려운 일 안 맡기셨어요. 그럼 내 양들을 먹이라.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네가 할 일은 네 수준에서 지금 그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아주 초보적인 일부터 이제 맡기신 거예요. 그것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3년 반이나 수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베드로에게 초보적인 어린 그리스도인을 양육시키는 그 일부부터 맡긴 거예요. 거창하게 딴 거 안 맡기셨어요. 그래서 이러한 사실들이 우리는 성경 구절 구절마다 읽으면서 소중하게 찾아내서 읽어야 돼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요, 성경 한 구절 한 구절에서 이러한 귀중한 말씀의 보물들을 찾아내도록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21장 16절 다시 봅니다. 요한복음 21장 16절을 다시 보죠. 주께서 그에게 두 번째로 다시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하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라고 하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은 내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그랬어요. 자, 17절도 연속해서 봅니다. 세 번째 그에게 말씀하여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하시니 사랑하시니라. 주께서 그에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베드로가 상심하더라. 그래 주께 말씀드려 주여 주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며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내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그랬어요. 내 양들을 먹이라고 그랬어요. 참 베드로는 쥐구멍을 찾고 싶은 거예요 지금.
베드로의 마음이 상했죠. 초조했죠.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했었으니까 너무나도 후회했었고 뼈아픈 기억이 그의 양심을 짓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 대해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고 그 대신에 베드로의 사랑을 세 번이나 확인하시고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눈치를 챘죠. 모를 리가 없어요. 베드로는 그래서 세 번째는 주여, 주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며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다른 뭐 구차한 변명이 뭐가 있겠어요. 그러면서 고개를 푹 숙였을 거예요. 그 앞에서. 자, 우리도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일일이 하나님께 설명을 드려야 할 때 겪게 될 난처한 상황에 직면할 감정이 있을 거예요. 미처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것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우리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는 예, 사랑하고 말고요. 큰 소리 칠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 뜻이에요. 이게 바로. 그런데 어째서 이렇게 저렇게 하였느냐 이렇게 물으시면은 우리는 뭐라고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가 있어요. 우리는 분명히 할 말을 찾지 못하고 고개를 숙일 수가 있다 이것이에요. 아무도 우리를 변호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는 우리를 변호해 줄 사람이 없어요. 도와줄 사람도 없어요. 각자가 로마서 10장 이제 10절에서 12절에 있는 대로 설명을 해야 돼요. 일일이 다 내가 하는 행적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심판석은 우리 자신을 변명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절대로. 변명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온 행적에 대해서 일일이 다 보고를 드리고 설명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예수님의 세 번씩이나 거듭되는 질문에 대해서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부인했던 자신의 양심을 방망이로 두드리면서 그는 고개를 푹 숙여 채 주여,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이렇게 정말로 기어 들어가는 소리로 머리를 숙이고 대답을 했을 거예요. 자, 세 번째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하시니라. 주께서 그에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안절부절한 거예요. 죽음이라도 있으면 찾고 싶었던 거예요. 고개는 있는 대로 수그러진 상태로. 그러니까 이 세 번의 질문이 베드로에게는 고문과 같았을 거예요. 너무나도 힘들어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께서 두 번째로 물으실 때, 예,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기어 들어가는 소리로 모기 소리만하게 대답을 했을 거예요. 주님께서는 제 마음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물으시면은 저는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 뜻이에요, 바로. 저의 마음속과 저의 생각과 제 혀에서 나온 모든 말들, 제가 취한 어리석은 행동들, 저의 처참한 모습, 그리고 저의 미련하게 한 모든 바보 같은 행동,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왜 이렇게 주님을 세 번째는 저주하고 맹세하면서까지 세 번이나 부인했고, 또 제가 왜 겟세마네로 돌아가서 통하는 눈을 흘렸는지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해서 난처하게 송곳처럼 이렇게 찌르듯이 질문을 하시는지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주님. 그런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런 심정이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는 베드로에게 내 양들을 먹이라. 세 번이나 당부하시면 내 양들을 먹이라. 주님께서는 너 이제 나를 세 번이나 부인했기 때문에 너한테 내가 맡길 일이 없어. 11제자에게 맡길 거야. 너는 이제 열외. 이러시지 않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내 양들을 먹이라. 그렇게 당부하신 거예요. 세 번째 질문이 끝나고 예수님께서는 그 순간에 베드로에게 제자의 직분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내리신 이 명령은 오늘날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내려진 명령이에요. 내 양들을 먹이라, 내 양들을 먹이라 그랬어요.
자, 이 시대에 목자들을 위한 베드로의 당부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을 보죠. 베드로전서 5장을 보겠습니다. 2절부터 4절까지 봅니다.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고 돌보되 마지못하여 하지 말고 자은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익을 위하여 하지 말고 준비된 마음으로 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들을 지배하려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에 나타나실 때 너희가 시들지 않는 영광의 왕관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주님을 부인하고 돌이키지 않은 상태로 죄 가운데 머물러 살다가 주님께서 갑자기 오셨을 때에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비통하게 울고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와 같이 난감한 상태를 당하지 않도록. 베드로 일이 남의 일이 아니에요. 이 순간 저나 여러분들이 일이에요. 이거 바로 주님을 부인하는 거요. 이 순식간이에요. 이거 순식간이라요. 우리는 정말로 깨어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어디 나한테 불리한 조건이 돌아왔다. 세상 정보로부터 나에게 불리한 조건이 돌아왔다. 이거 주님을 부인하는 거 순식간입니다. 정말로 정신 차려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 같이 우리는 가장 비통한 눈물을 흘리는 그러한 경험을 하지 말고 미리미리 가장 비통한 눈물을 흘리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에요. 예방. 가장 비통한 눈물을 흘리는 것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 이것이죠. 네, 기도하겠습니다.